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복원 리프레시카 장안오토랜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벤틀리 플라잉스퍼 6.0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매입한 지 일주일도 안 됐고요. 그 정비가 막 끝나고 엔카 광고 촬영을 막 마쳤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년식에 8만 킬로 주행이고 단순 교환, 이제 우측 핸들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뼈대 문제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네, 차가 일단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원색은 G색이고 이제 작년 12월, 작년 말에 이제 중순쯤입니다. 네, 이제 고광택 이제 wrapping 및 이제 크롬 죽이기 전체가 다 시공이 돼 있습니다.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크롬이 살아있는 벤틀리도 이뻤는데 크롬이 죽어있는 벤틀리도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이 휠은 지금 복원 예정이고요. 아직 지금 예약이 밀려서 복원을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나보실 때쯤에는 이제 복원이 다 되어 있을 겁니다. 네, 이런 데도 크롬 죽이기 다 되어 있고요. 반사 틴팅도 다 되어 있습니다. 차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일단은 실내도 되게 깨끗합니다. 브라운이고요. 비닐을 안 뜨는 곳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한 모습이고, 자, 이제 뒷좌석 보면 뒷좌석 원색이 이 색깔입니다. 원색이 약간 그런 쥐색이고요. 네, 재떨이랑 다 이 순정 있고 쓰지도 않았고, 네, 뒤에도 뭐 시트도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P제로가 들어가 있고요. P제로가 사실 거의 대부분이에요. 왜냐면 이 차의 타이어 규격이 좀 많이 좀 특이하다, 독특하다 보니까 275, 35, 21을 쓰거든요. 네, P제로 거가 달려 있습니다. P제로 좋은 타이어입니다. 네, 근데 P제로가 이제 보통 수입차 순정 타이어도 이제 많이 이제 저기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B를 누르면 열립니다. 이게 또 고질병이 있어요. 트렁크 그 유압 모터가 힘을 못 받아가지고 이렇게 잡아줘야 열리는 차들인데 얘는 그런 거 없고요. 트렁크도 깨끗하고 닫아보겠습니다. 잘 닫힙니다. 이게 약간 특이한 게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닫히는 거, 약간 이러면서 닫히는 게 이 차의 특징입니다. 다 그럽니다. <laughs> 네, 문제 있는 거 전혀 아니고요. 네, 뒷모습도 이쪽 좌측에서 봐도 너무 예쁩니다. 정비 리프레시 같은 경우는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있는데요. 전 차주분들이 일단은 손 보신 내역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차주분들이 먼저 손 보신 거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 1대 차주분이 이제 법인에서 강남구에서 뽑아서 타시다가 2대 차주분이 이제 손을 좀 많이 보셨고요. 3대 차주분이 이제 꿈의 차였어 가지고 그걸 사서 2대 차주분이 이쁘게 손 보신 거를 잘 타시다가 이제 마지막 차주분이 이제 작년에 구입하셔서 그분도 이제 벤틀리가 꿈이셔가지고 사보셨다고 하십니다. 이제 메인카로는 파나메라 971 이제 모델 타고 계셨는데, 네, 그때 이제 wrapping과 이런 것들이 손이 싹 다 빠진 상태고, 저희가 데려와서 최종적으로 엔진오일 교체, 그리고 뭐 이제 하체, 앞에 하체, 얘가 특징이 있다면 하체가 빨리 나가요. 이제 차가 3톤이라서 좀 무겁다 보니까. 그렇지만 그런 하체를 다 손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비 필요 없는 차이고 누유 누수 하나도 없습니다. 에어 서스펜션도 작동 잘 하고요. W12 멋있지 않습니까? 자, 좌측에서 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커튼도 잘 작동되고요. 네, 뒷좌석 이런 모습이고, 가운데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테이블도 잘 열리고 테이블도 센스 있게 똑같이 카본으로 다 wrapping 해놨습니다. 거울이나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어떻게 열더라? 이게 약간, 네, 열립니다. 네, 열리고요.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됩니다. 네, 자, 다시 이제 앞좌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자, 앞좌석 모습입니다. 운전석 앞에도 되게 깨끗합니다. 역시 주행거리가 깡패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거 크롬 장식들 벤틀리만의 특징이죠. 하나하나 다 진짜 깎아서 만든 겁니다. 이런 것도 그렇고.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키를 꽂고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 있고, 키를 쏘지 않고도 버튼을 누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12기통 소리가 일품입니다. 뭐 계기판상 서비스 필요 이런 거 뜨는 거 없고요. 히터, 에어컨 다 잘 나옵니다. 12기통 엔진 소리 열받았으니까 조금 들려드려 볼게요. 전차주분, 첫 1대 차주분, 저도 또 다 고급유만 넣었습니다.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이게 이렇게 들러서는 모르고요. 몰아보면은 4.0보다 6.0이 원탑입니다. 블루투스 오디오는 다 작동을 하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같은 게 계기판에서 설정한 타입입니다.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어디서 많이 보셨죠? 네, 이 벤틀리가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보면은 이제 폭스바겐 아우디와 좀 비슷한 점들이 이제 좀씩 있습니다. 같이 쓰는 거죠. 이런 것도 다 진짜 가죽이고요. 선루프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선루프가 아우디 폭스바겐 차들이 여는 방식이 조금 특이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저도 이게 어떻게 열었어야 됐더라? 저도 이게 항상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트렁크 잘 열립니다. 아니, 이 선루프 잘 열리고요. 닫아보겠습니다. 아우디 폭스바겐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절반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해야지, 네, 다 닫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우아하게 잘 닫힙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제 차를 사는 게 아니더라도 제가 좀 이제 좀 조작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다른 데 가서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원래 알던 사람인 것 마냥 좀 써먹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창문도 잘 되고요. 네, 뒤에 같은 경우는 지금 커튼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커튼이 이게 같이 연동이 되거든요. 네, 창문 올리고, 여기도 창문 올리고, 창문 올리고, 창문 올리고, 커튼도 닫아보겠습니다. 잘 되고, 네, 잘 됩니다.
이상 없고요. 전좌석 안마 이런 것도 다 잘 되고요. 네, 뭐 turn signal이나 이런 것도 뭐 잘 들어갑니다. 벤츠 옛날 방식과 똑같이 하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정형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어쨌든 기본은 이제 레이스 car 출신이기 때문에 포르쉐 마세라티랑 똑같이 키를 이렇게 돌리는 방식이고요. 왼쪽에 있고요. 에커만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어서 마세라티랑 똑같이, 그래서 이제 유턴할 때 드드드드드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고속도로에서 타보시면은 정말 이 등치 안 같을 정도로 날카로운 코너링이 선사가 됩니다. 생각보다 둔하지 않습니다. 이게 되게 말이 안 돼요. 진짜 기술력 좋습니다. 열선, 통풍, 뭐 전좌석 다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도 잘 작동합니다. 차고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차고는 이렇게 들어가서 하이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그 보네트도 이참에 열고요. 네, 차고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까보다 차고가 올라갔다는 걸 좀 느끼실 겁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차고가 올라갑니다. 자, 12기통 엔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4.0보다 6.0이 오히려 고질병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3세대까지 쓰고 있는 1세대부터 사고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엔진도 깨끗하고요. 이게 얘 같은 경우 고질병이 뭐냐면, 저희가 이제 벤틀리 6.0을 좀 많이 취급을 해봤는데 많이 고쳐도 봤고, 네, 유튜브 올리기 전에 거의 다 팔렸습니다. 네, 근데 이제 배기온도 센서 1번, 2번 그리고 헤드 커버 누유가 고질병이에요. 배기온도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작업이 그 전용 공구라고 해야 되나, 좀 특수 공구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내려야 돼요. 그래서 그 배기 온도 센서 값은 그렇게 안 비싼데 그 작업하기가 조금 까탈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헤드 커버가 있는 자리인데, 제가 이따가 후레쉬를 비춰서 보여드릴 건데 뭐 누유는 없습니다. 양쪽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사실 진단기에 물려보거나 운명에 맡겨야 사실 정확한 차량입니다. 이게 엔진룸이 완전 꽉 차 있어가지고 뭘 좀 보기가 되게 조금 힘든 차량이에요. 근데 제가 벤틀리 구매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뭐 누유나 사실 뭐 오무기어도 고질병인데 그런 거 보증보험 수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기온도 센서라든지, 아니 배기온도 센서랑 에어쇼바 말고는 별로 볼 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머지는 이제 개인 거래만 아니면은 웬만해서 보증 수리가 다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는 장인 정신으로 차량을 이제 하나하나 검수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공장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완벽한 차량입니다만은 뭐 벤틀리 6.0 모델들 구입하시는 분들 제 차가 아니더라도 뭐 배기온도 센서 뭐 교체 유무나 뭐 에어 서스펜션 교체 유무 정도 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명을 너무 막 일반적인 이런 차들처럼 기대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한 보통 오래 쓰면 한 5만에서 8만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하체 부품이 저희가 이번에 처음 갈아봤는데 생각보다 비싸지 않더라고요. 내역서 아까 보셨다시피 네, 이 등치를 생각하면은 납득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1년 연간 자동차세가 95만 8천 원이고요. 보험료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건 조사해봐야 정확한데 저 기준 그렇게 비싸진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뭐 딱히 그거 말고는 크게 볼 거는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게 또 고질병이 하나 있다면, 저는 아직까지 당첨이 돼본 적이 없는데, 이제 그 호스류들이 이제 잘 망가진다고 듣긴 했어요. 저는 아직까지 당첨이 돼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호스류들이 이 아까 빼곡한 엔진룸에 있다 보니까 엔진을 내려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이 단점이라고 하는데, 벤틀리 카페나 제가 벤틀리 타시는 분들 보니까 수리비 지적을 하시는 분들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만큼 뭔가 재력이 있으신 분들이 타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사실 제 체감상 저희가 중고 수입차 많이 취급을 하면서 약간 이제 저기 재규어 XJ나 아니면은 둘둘둘 둘둘 하나 이제 S600 정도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하거나 조금 덜 들어가거나. 네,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인데 중고 가격도 물론 얘보다는 비싸죠. 네, S클래스랑 비슷하지만, 근데 벤틀리 이 감성의 12기통 품질, 그리고 이제 저기 정비비 같은 경우는 이제 12기통 S600과 동일하게, 네, 그 정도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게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네, 뭐 이거 그냥 솔직히 타보시면은 수리비를 쓰면서 타볼 만한 가치가 있는 차입니다. 네, 이게 정말 승차감도 그렇고 뭐 하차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뭐 가죽 소재나 이런 거 완성도도 그렇고, 네, 충분히 그 정도 수리비를 지불하고 탈 만한 가치가 있는 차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C7 아우디나 뭐 이런 거는 전 사실 그 수리비를 지불하고 타는 게 맞는 건가? 저 재규어도 그렇고, 재규어 자꾸 까서 죄송한데 저 재규어 좋아합니다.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 정도 수리비를 지불하고 탈 만한 가치가 있는 차라고 저는 호언장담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장식으로 이제 대수치기 판매를 하는 것보다 저희 같이 이제 장인 정신으로 이제 하나하나 따져보고 약간 내 차 다루듯이 정비 refreshing도 받고 그런 차를 구매하셔야지 비용 절감을 확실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시운전 영상 보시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엔진룸을 안 보여드렸거든요. 자, 후레쉬를 바로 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밝아서 그런데 flashlight를 지금 킨 상태고요. 네, 엔진룸을 보시면, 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좀 설명드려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헤드 커버 누유 이쪽 보는 건데 헤드 커버 누유 없습니다. 그냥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이 안쪽도 뭐 사실 볼 수는 있긴 한데 저는 보이는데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그렇게 크게 비싸지 않을 뿐더러 보증 수리가 가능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배기온도 센서, 참고로 이 차 같은 경우는 전 차주분들이 배기온도 센서랑 미션 오일까지 다 교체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헤드 커버 쪽, 네, 누유 없습니다. 뭐 위에서 보여드릴 게 사실 제한적인 게 조금 아쉽습니다. 네, 뭐 무사고 차량 맞고요. 이렇게 볼트 같은 거 까진 거 없는 거 보니까, 네, 라벨도 다 살아있죠. 네, 그리고 이게 또 중고차 또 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면 이 벤틀리 차량들이 휀다 볼트가 되게 보기가 까다로워요. 뭔가 이게 교체를 했나 안 했나, 물론 무사고 항목입니다만 그게 조금 보기가 어려운데, 네, 잘 보시면 조금 티가 납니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보다 보면. 그리고 또 벤틀리 중고차 사러 가실 때 팁, 뭐 갑자기 설명드리는 건데, 보통 이제 weather strip을 이렇게 벗겨보잖아요. 이걸 벗겨서 이제 여기 같은데 용접을 했나 이런 걸 보는 건데, 이게 되게 폭스바겐 아우디 차들은 그렇게 어둡지가 않은데 포르쉐랑 벤틀리 차들은 이게 되게 뻑뻑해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이쪽까지 보실 거면은 차라리 인터넷에서 도막 측정기를 하나 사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자꾸 비법을 공개도 되나 모르겠는데 헤라를 들고 가셔서 살짝 벗겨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거 뭐 골격 같은 거 전혀 이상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이쪽 같은 경우는 휠도 뭐 깨끗합니다. 자, 이제 진짜 시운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태 한 번만 더 볼게요. 뭐 wrapping도 비싸고 좋은 곳에서 해서 마감 처리 아주 훌륭합니다. 제가 전에 제 자가용 기블리를 wrapping을 직접 해본 적이 있는데, 네, 이거는 진짜 역시, 네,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자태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라이트까지 도니까 더 이쁘네요. 석양도 지고. 이제부터 제가 더 이상 말을 안 할 테니 한번 관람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런 차가 여러분들 4천만원 중반에 타볼 수가 있습니다. 믿기지 않지 않습니까? 정 걱정되시면 4,500만원 정도 이제 차량 가격에 정비비로 예산 한 1,500 정도만 더 잡아서 구매를 하시면은, 네, 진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뭐 타시는 동안은 전혀 문제 없이 국물류나 이런 거, 오일류나 이런 거 뭐 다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저 현실적으로 저도 중고 수입차를 좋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진짜 시운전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벤틀리 플라잉스퍼 2세대 6.0 시운전 중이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플라잉스퍼를 일단은 많이 취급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 이 녀석이 제가 그 전에 구입하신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 차 같은 경우에 특장점이 뭐냐면, 저희가 하체를 손을 한번 봤습니다. 이게 플라잉스퍼 2세대 모델들이 중량이 이제 3톤이 거의 되다 보니까 하체 부품이 오래 못 가는 게 조금 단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하체 활대링크나 이런 걸 전부 다 손을 봤기 때문에 한동안 하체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전 차주분들이 에어 서스펜션도 이제 손을 봐주셨고, 그리고 저희가 엔진오일도 이제 모빌원 걸로 또 정식 제품으로 교체도 했고, 누유도 없고, 네, 정말 뭐 정비 부분에서 특별히 뭐 신경 쓰실 거 없이 한 돈 안 들이고 1, 2년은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뭐 아무래도 이제 주행을 좀 하시다 보니까 약간 소모품 갈아야겠죠. 하지만 1, 2년 정도는 돈 안 쓰시고 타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저희가 지금까지 사실 검정색만 팔아봤는데 이제 흰색 물론 wrapping입니다만 이게 또 아이보리 고광택이라 되게 예뻐요. 비싼 wrapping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운전할 때도 이게 흰색이 너무 예쁘게 느껴집니다. 이게 또 이게 6.0이요.
제가 이제 나이가 조금 더 차면 이제 플라잉스퍼 3세대를 이제 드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저도 6.0 살 거예요. 왜냐면 이게 4.0이 평균적으로 6.0보다 이제 2세대든 3세대든 이제 한 5, 600만 원 정도 시세가 더 나가는데요. 네, 6.0 엔진이 하지만 1세대부터 쓰던 3세대까지도 쓰고 있고요. 4고 엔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고장도 없고, 근데 또 이제 이렇게 무슨 비단길 흐르듯 나가는 맛도 4.0과는 비교가 안 될 뿐더러 연비도 4.0과 6.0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근데 또 한 시세가 평균적으로 저렴해요. 네, 자동차세 한 10만원만 1년에 더 내시면은 이런 진짜 4.0 유지비에 4.0보단 차값이 저렴한데 이렇게 되게 부드러운 주행, 그런 비단길 흐르듯 그 12기통 특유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 질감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벤틀리 이제 구입하실, 중고도 구입하실 용기나 이제 뭐 어느 정도 재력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6.0을 사셔야 후회를 안 하십니다. 4.0보다는 무조건 6.0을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6.0인데, 근데 6.0이 이제 후기 모델은 안 나왔습니다. 이제 4.0이 다 후기 모델이고요. 15년, 16년까지 전경 모델들만 6.0이 있는데, 얘는 외관도 이쁘게 돼 있죠. 실내도 깨끗하죠. 정비도 돼 있죠. 근데 차값은 더 저렴해요. 무사고예요. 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 있나 싶어요. 또 저희가 약간 이제 엔진 쪽 손볼 때 이제 뭐 도둑공기 들어오는 것 때문에 그런 뭐 파이프들 이런 것들 저희가 수리랑 다 했고요. 살짝만 한 30%만 밟아봤는데, 너무 잘 나갑니다. 이게 잘 나가는 것도 잘 나가는 거지만 그 나가는 맛이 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여러분들 무조건 6.0 사십시오. 저도 6.0 살려고요. 열심히 많이 벌어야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뭐 잘 굴러가고 뭐 잘 이상 없고요. 이게 또 오무기어도 고질병입니다. 오무기어 물론 이제 나간 차를 사셔도 성능기록부가 양호면 보증보험 수리가 되긴 합니다만, 네, 저기 앞에서 유턴을 돌아볼 때 또도독 소리가 안 날 거예요. 고무기어가 나간 차들은 똑똑똑 소리가 나거든요. 하지만 이 차는 나지 않습니다. 이런 데도 보시면 그 엑셀레이터를 밟을 때 힘이 느껴져요. 6.0을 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네, 일단 멈춰 볼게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되게 우아하게 멈추고요. 예술입니다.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게 벤틀리 타시는 분들이 카페고 찾아봐도 연비나 이런 거에 대한 실오너 후기가 없는데, 뭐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일 테니까 제가 말씀드리자면 서울 시내 기준 시내 연비는 한 4km 정도 나오고, 고속도로는 어떻게 타냐에 따라서 6km에서 이제 한 9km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연비가 나오고요.
네, 아까 돌릴 때 뭐 또도독 소리나 이런 거 뭐 잡음 같은 거 없는 거 확인하셨고, 방지턱이 있어요. 살짝만 세게 가볼게요. 네, 방지턱도 뭐 이상 없고요. 아, 이렇게 정비까지 완벽하고 저렴하고 좋은 차가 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저희는 또 이제 공장식으로 개수치기식으로 차를 이제 판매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한 대 한 대 장인 정신으로 이제 누유나 뭐 정비 필요 부분 다 체크를 하고, 그리고 필요 부분 있으면 전부 싹 다 뭐 OEM이나 혹은 정품으로 이제 작업해서 중국산을 쓰지 않습니다. 네, 뭐 중국산 뭐 제가 최근에 업자분들 만나서 좀 알아보고는 있는데, 아, 그래도 쓸 수 있는 게 있고 못 쓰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이제 다 검증해서 쓰니까요. 네, 저희는 장인 정신으로 이렇게 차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장인 정신에 맞게 또 상품화가 돼 있고 전 차주분들도 그렇게 써오신 차량이기 때문에 네, 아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모든 시운전 영상 마치고 마지막으로 50% 정도만 악셀을 밟아보고 끝내겠습니다. 아, 우아하게 멋있게 나갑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댓글에 보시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전국 경매장 출품 리스트를 올려드리니까요. 저희 차 이 차 외에도 원하시는 차량 중고차 딜러처럼 사는 방법을 밴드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초대장 가입하셔가지고요, 원하는 차 구매 절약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